안녕하십니까. 빅토마토 앤
리를 토마토.
네, 해바라기가 엄청 많이 자랐죠, 그쵸?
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작은 것까지 일곱 개 정도 났는데 이제 좀 컸기 때문에 두 개, 여기 큰 거 두 개만 남겨두고 나머지는 여기 작은 일회용 컵 화분에 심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빨대로 지지대도, 이거는 묶어줄 끈이고 지지대도 쌓아줄 거예요. 지지대도 음, 지지할 수 있게 묶어줄 거예요. 그러면 아빠가 먼저 시범을 보일게요. 네, 핸섬 한번 찍어주세요. 아빠 손을 잘 찍어주세요. 일단 요 두, 두 포개는 여기 화분에서 계속 키울 거고 나머지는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. 이거 이렇게 쑤셔서 뽑아볼게요. 불에 안 다치게 조심해서 뽑아야 돼요. 땅이 굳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쑤, 쑤셔 주는 거예요.
응,
뿌리가 안 다치게 조심히 뽑아야 돼요. 의외로 깊이 안 들어갔다, 그치?
응, 응,
네, 한 개 뽑았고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. 여기 한 개씩. 진짜 뿌리 얇다, 그치?
응,
다 뽑아서 차례를 두 개도 깊이 심어줘야 될 것 같아.
어.
그렇죠? 여기 한 개. 음, 뿌리 엄청 얇다. 한 개. 오. <laughs> 한 개. 이렇게 뽑은 걸 이제 아빠가 먼저 한번 심어줄게요. 여기 넣어서, 그렇죠? 여기 흙을 덮어주면 되는 거예요. 흙을 줄 때 안 흘리게 조심해서. 끝까지 다 주는 게 좋을 것 같아. 그래야 단단하게 고정되겠지, 그치?
여기까지 해서 이제 꼭꼭 눌러주는 거예요. 잘하면 고정 안 해줘도 수 있겠다, 그치? 음, 됐죠? 한 개 완성. 음, 현쌤도 한번 해볼까요? 요걸 해보세요. 음, 고정시키고 흙을 잡아줄게요. 흙을 안 쏟게 조심해서 조심조심. <laughs> 쏟지 말고 옆에 들고 가서 해. 흙통을 들고 가서. 음, 음, 쏟지 말고 뿌리에 대이지 말고 흙을 옆에. 그렇지. 좀 많이 퍼서. 음, 조금만 더 넣어야 되겠다. 음, 됐어. 이제 옆에 꼭꼭 눌러주세요. 손가락으로 세게 눌러줘도 돼. 음, 옆에. 음, 됐어요.
어.
음, 나중에 살아날 건 물 주고 하면. 프레티도 해보자. 요걸로 해볼까? 음, 아빠가 잡고 있을게. 흙을 잘 넣어보세요. 어우, 잘하네. 음, 좀 더 채워야 되겠다. 음, 조금만 더 넣자. <laughs> 음, 됐어요. 이제 옆에 꾹꾹 눌러주세요. 사이로. 음, 네, 됐어요. 그리고 마지막 요거는 아빠가 할게요. 이렇게 손을 좀 찍어주세요. 아빠 손을 잘 찍고 있죠? 음, 음, 심었으니까 꾹꾹 눌러줍니다. 음, 이렇게. 요건 나중에 지지대를 세워줍시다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네 개까지 했고, 요건 다시 파서 다시 한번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너무 못 자라서 오늘 심어주지 맙시다. 다시 한번 파서 좀 깊, 깊게 심어줘야 될 것 같아.
지지대게?
음, 지지대도 해. 음, 심어주면서 하나부터 한번 깊게 한번 심어봅시다. 엄청 깊게 파서, 음, 이 정도 깊게 파서
음, 너무
음, 꾹꾹 눌러줍니다. 꾹꾹. 이쪽에도 엄청 깊게 파서
엄청 깊어.
음, 쏙 넣어줍니다. 그리고 꾹꾹.
그리고 이거는 지지대를 한번 씌워줘 봅시다. 노란색으로 해볼까?
노란색.
음. 이렇게 쏙 넣어서 이걸 묶어줄 거예요. 끈으로. 음, 됐다, 그치? 이쪽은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까?
파란색.
음, 이건 좀 많이 굽었다, 그치?
응, 응.
지지대 세워주면 더 잘 자랄 거예요. 이 부분은 딱 씌워줘 봅시다. 황금색으로.
잠깐만. 어, 빵끈.
<laughs> 예, 빵끝. 빵끝 재활용. 음, 이렇게 지지대까지 세워줬습니다. 잘 자랐으면 좋겠다, 그치? 하늘 보고 <laughs> 해바라기가 너무 키워 자라가지고 이렇게 지지대까지 잘 세워줬습니다. 이제 나머지 요거, 요거 종, 아니, 일회용 컵에 한 거는 아빠가 다시 지지대를 한번 세워줘 볼게요. 네, 손. 예, 안녕히 계시고요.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좋아요.
이상입니다. 끝.